어, 왜 이렇게 조그매? 우와! 이제 하얏트에서 마지막 만찬이네. 야, 망- 망고빵 좀 궁금하다. 무슨 맛이지?
음,
응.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음, 그러네.
음. 아, 오, 역시 똑똑해. <laughs> 어, 내 것도 해줘.
원래는 십오 달러야. 근데 팁 할인 받아가지고 십삼 달러.
아, 진짜? 응.
안녕하십니까. 체크아웃 하시나요? 아니요, 이거 지- 왜?
이거 프리미엄 뭐 디럭스인가? 그거부터 사용할 수 있대.
어디? 인피니티?
어.
그냥 수영장 괜찮고?
어. 근데 인피니티 풀 맞아 이거?
에이, 그럼 저것도 타야 돼.
돌아가세요. 타보자. 나 저거 타다가 또 팔 다 쓸리는 거 아니야? 와, 너무 예쁘다, 그치?
뭔가 힐튼보다 훨씬 좋은 것 같은데?
힐튼?
하얏트?
아.
이게 진짜 맛있어.
어, 나 그거 이따가 먹어볼까?
딸기 망고 수박.
그런가 봐. 괌.
그래, 내가.
근데 헬스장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
어,
와, 이쪽에 런닝머신 있어야지.
와.
그치? 근데 인피니티 풀이 엄청 작다. 로리야? 아, 쫄면, 고구마 스프.
너무 부드럽다.
음, 이거 뭔데?
생선. 생선 데리야끼.
쟤는, 음, 생선 뭐야? 사라졌어, 그냥.
그지?
응,
음.
응, 응.
이거 비벼줄까? 왜?
맛있어. 저기는 하면 안 되나? 아, 뜨거.
파란 색깔 사고 싶었어.
응. 네. 어, 이거 에코백 있다.
와, 이거 똑바로 여기.
그니까 엄청 멀리 해줬네.
왜 이렇게 멀어?
따라따라따. 우와. 완전 봐봐, 바다 한가운데 있는 것 같아.
아유, 응.
그치? 나가봐, 나가봐.
진짜 real ocean view인데?
어.
아, 여기네. 테라스 존나 넓어, 여기. 여기까지 다야.
진짜?
거기도 해.
왔어?
이걸 갑자기?
뭐 이렇게 아까도 방금까지만 해도 화장실 가기 전에만 해도 좋았잖아.
네. <laughs> 다 젖어있겠다. 소파 같은 거.
온 이유가 있잖아.
아, 오빠도 있어?
네.
너무 예쁘다, 배.
어, 여기, 여기서 앉아서 가는 거야?
아, 겁나 불편한데.
J lady. My name is Jerry. I'm the host for tonight. My Korean name is Wonbin. 반갑습니다. 준비되나요? 안 돼.
목소리 너무 똑같아.
내가 아직.
응. 오, 아, 거기 이 노래 진짜 좋아한다.
어디 가나 이 노래야.
West Virginia, Mountain Mama, take me home. 오케이. 먼저 일어나. No diving, 아, no diving. 내가 여기.
어, 비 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저 비 오는 걸걸?
오, 대박, 대박.
그치?
그런가 봐. 우와.
우리 마음을 언제나 내게 언제나 아무도 없는 시다.
저기 예쁘다. 이렇게 예쁘게 나와.
You feel like too good to be true. I can't take my eyes off you. Okay, 양손. But don't tell my heart, break it, break it. And say when you're
헉, 이제 너무 예쁜데, 지금?
Thank you. 아, 화장실 한번 갔다 오자.
음. 이게 뭐야?
저기 made in the 이거는 삼겹살 소면.
아, 진짜?
이것도 먹어줘야지.
불가 버섯 소스래.
응, 너도?
나 하나.
종류가
오빠 이거 차슈인데?
어?
차슈라고 써있네.
샀네.
여기 진짜 먹을 거 많은데?
아니,
짠! 음! 완전 달달해. 오늘이 제일 만족스러운 식사야.
응.
제일 맛있어.
아파?
따가워.
약을 바로 올 거 그랬어. 그냥 한, 네 캔은 먹은 것 같은데, 그지?
어.
근데 야외 수영장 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그지?
음. 수영하는 사람이 아직도 있네. 밤 수영도 뭔가 재밌겠다.
음.
올래? 나올래?
삼십 분 남았어.
삼십 분 땡길래?
내가 삼각대야?
뭐라고?
내가
어제 우리 도장 찍어줬나? Going down.
스프링클러 있는 데서 막 누수돼가지고.
<laughs> 잘 먹겠습니다.
어.
엄청 푸짐하게 담았네. 음. 이 떡볶이 <laughs> 뭔가 우리 엄마가 해주는 맛이야.
진짜?
아!
왜?
아니, 거의 레몬이야, 레몬. 너무 셔.
먹어봐.
음. 음. 차로 많이 다니면 돼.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무는 거 아니야? 무서워. 어!
왜?
미끄러져.
없어, 없어. 너 개발자국이 있어.
<laughs> 빨리 써야 돼, 빨리 써야 돼. <laughs> 오, 잘 썼다. 차 뭐라고 쓴 거야? 사이판?
진짜.
오. 안녕. 자. 응. 또하.
식당이라든지 마켓이라든지 관광지가 있다 그래 이렇게 해서 돌아가지 마시고 여기서 좌.
Yeah. Yeah.
왕.
Thank you.
Thank you.
엄청 짭조름한데?
음.
뭐야?
땅콩이 맛있어?
응. 땅콩 소스랑 간이 맞아.
아, 진짜. 여기 날씨 모른다.
네, 감사합니다. 바로 가자.
아.
이렇게.
이거 화이트 초콜릿인가 보다. 오. 여기 안에 고구마 들어있어.
오, 신기하다. 다른 느낌이다.
아, 시원해.
오, 모자 날라가겠다. 우와. 여기 예쁘다. 그치? 어, 새 진짜 많다, 저기 근데. 저기 절벽 주변. 좀 많아 보인다.
팔십, 팔십이 달러.
진짜?
아니, 뭐, 팔십이 달러.
좀 많다?
자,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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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가 제일 아픈 곳이야.
여기?
어. 여기 무슨 열매도 있다.
살짝 예쁘긴 한데, 여기 앉아봐, 여기.
오, 오! 어, 나 이제 만족스러워서 안 찍어.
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예쁘다. 아니, 아니, 거기 나가는데.
아, 아, 지금 너무, 아, 이거 여기서 맥, 맥주, 맥주가 너무 좋은데.
아, 맥주.
이것도 맛있겠다, 근데. 여기 봐봐. 저 요트 저기 있는데 앉아봐.
저기?
음. 아, 진짜 이거는, 이게 다 했다.
왜 두 개를 이렇게 하나만 줘? 뭐야?
음!
안 되면 왜 가?
이게 더 맛있어?
음, 미쳤는데?
음, 맛있네. 음, 음, 이것도 맛있다. 밥이랑 먹고 싶다.
살짝 짜긴 한데 부담스럽지 않아.
음, 난 짠 게 더 좋아.
응. 양 많다 그랬어.
우리 다 못 먹는 거 아니야?
음,
왜?
딱 생각.
그런가? 음.
간다. <laughs> 간다. 진짜. 마지막 만찬.
그치, 그치.
그럼 얼마니?
우리 유아용 아니야, 이거?
진짜?
유아용은.
뭐 마시고 싶다.
Everything about it started out just like a storybook, storybook. I know that sounds cliche, so can you blame me being skeptical, skeptical? 'Cause every other time my heart was on.